여러분, 돈 좋아하시죠? 청년 때 저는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제 인생의 목표는 연봉이 높은 외국 금융회사의 씨이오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돈이 내 인생에 안정감을 준다고 믿었고 베이스에 깔려 있었습니다. 동경에 갈 기회를 잡아서 전자담당 애널리스트로 열심히 일한 결과 뉴욕의 펀드 매니저로 스카우트 되었습니다. 펀드 운용의 실적을 쌓았습니다. 그 후에 한국에 돌아와 자산운용회사를 창업했습니다. 펀드 일 세대의 큰 손으로 업계 찬사를 받으며 저의 대망의 인생은 성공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럴 때 갑자기 인생의 허무감을 맛보고 쾌락으로 빈 마음을 채워보았지만은 텅 빈 제 영혼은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아내의 중보기도와 섬김에 감동한 어느 날 새벽기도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제 인생의 주인이라고 영접하고 제 삶의 목적을 바꾸었습니다. 예수님을 갓 믿으면서 수익의 오십 퍼센트 선교 헌금에 드린다고 교회에서 많은 간증을 했습니다. 순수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동기가 아닌 저의 믿음을 자랑하고 그야말로 이원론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은 저의 이 우상인 돈을 철저히 그때부터 다루셨던 것 같습니다. 그 많았던 운용자산 삼천억이 이 년 만에 썰물처럼 빠져나가게 됐습니다. 눈덩이같이 불어나는 수십억의 부채가 십 톤의 트럭이 저를 압박해오듯이 괴로웠습니다. 인생의 바닥에서 저의 헌신의 동기를 성찰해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성공하려 했던 저의 모습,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모든 은사가 주께로 왔고 이제 남은 것은 제 몸밖에 없습니다. 제 몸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이제야 너가 나를 사랑하고 doing이 아니라 being이라는 존재로 너가 내 이름을 높이는구나. 제 마음에 말할 수 없는 평안이 다가왔습니다. 일 년 사이에 기적 같은 콜이 미국에서 왔습니다. 대형 금융회사의 부회장으로부터 한국의 대형 증권회사를 인수했는데 대표이사로 저를 확정했다고 잡 오퍼를 주었습니다. 오 년간을 경영할 수 있고 그동안에 진 모든 부채를 다 갚고 남도록 하나님이 풍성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인생에서 돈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온전히 고백하고 예수님과 사랑하는 관계를 맺게 되는 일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늘 본능은 우리 안에서 더 필요하다고 욕망으로 우리의 눈을 미혹합니다. 이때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정결과 자족을 선포하십시다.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도 건강에 대해서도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선포하십시다. 우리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마다 세상을 충분히 이기고 남도록 도와주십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하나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우리는 창세기 오십 장에서 성대한 장례식을 보게 됩니다. 바로 야곱의 장례식이죠. 앞서 사십구 장 삼십삼 절에 야곱의 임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인생의 시작이 출생이라면 인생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아브라함도 죽었고 이삭도 죽었고 야곱도 죽었습니다. 야곱이 죽은 것을 구경만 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언젠가 죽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죽느냐는 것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지옥이 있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았기에 죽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어떤 사람은 죽으면 끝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죽은 후에 우리가 살아온 열매에 따른 영원한 심판이 있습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그런 의미에서 죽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영원한 시작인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시신에 입맞추었죠. 그리고 사십 일이나 걸려서 아버지의 시신이 썩지 않도록 향을 넣게 했습니다. 애굽에는 죽음에 대해 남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피라미드와 스핑크스와 미이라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애굽은 향재료를 넣어서 시체가 몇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게 하는 기술이 발달되어 있었죠. 요셉은 야곱의 시신을 사십 일 동안 처리했고 아버지를 위해 칠십 일 동안 통곡을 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유언대로 애굽에 장사하지 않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옮겨갔습니다. 여기에 영적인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 위에 죽음을 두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몸을 하나님의 약속 위에 두었습니다. 자신은 죽었지만 자기 몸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자기 조상들이 묻힌 땅에 묻히기를 원했죠. 하나님의 약속 위에 자기 인생의 결론을 놓았습니다. 우리의 죽음이 예수님 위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는 죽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어지는 칠 절에서 구 절에서는 거대한 장례 행력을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인간은 장례를 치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죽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곱처럼 어마어마한 장례식을 치른다고 해서 꼭 천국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죠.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도 오지 않는 장례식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그 장례식은 천국 환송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장례식이 천국 환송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 심판자이시며 구원자이신 우리 주님, 인생의 중요한 단계마다 일상과 일터의 현장 속에서 수많은 평가 앞에 설 때에 최선을 다하며 열매를 구하는 겸손함으로, 후회가 아닌 반성으로, 염려가 아닌 기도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눈앞의 평가에 연연하여 그것에만 매몰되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 눈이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생의 전체 여정을 조망할 수 있도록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설 날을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평가에서 성공하는 일이 전부가 아니라 사랑하는 일이, 그리고 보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영화롭게 하는 일이 우리의 사명이자 기쁨인 것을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돌보아야 할 가족과 이웃들을 돌보지 못하고 후회하지 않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보냄받은 곳에서 맺은 열매들로 감사의 열매를 드리게 하시고 겸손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무릎 꿇는 자리로 나아갈 때 한없는 자비와 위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 하나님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세한 시간 속에서 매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원대한 하나님의 이야기에 참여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 안에서 경탄하고 기뻐하며 보냄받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가는 그런 살아있는 이야기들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